감 끝났습니다. 아 먼지 여기 잘 말랐네. 감태이 감정처럼 잘 말랐어, 매 말랐어. 이게 무슨? 아도 아 검도 아니고 안 뽑혀, 보라, 안 뽑혀, 버려 이건 좋은 건데 형또 얇은 거잖아. 다안 먹어. 피자 <laughs> 씨, 난 독일 애들이 무섭다. 무섭다. 그 정도는 아닌데... 바닥에 아, 좀흘려도 되죠. 어, 어. 흘려도 돼거고웃는데 아, 야, 너... 무 야, 야, 이... 이... 좀 <laughs> 지금 실패는 <laughs> 아데 아, <laughs> 아니, 형 이거... 아, 이거 가루도 있는데... 맞거나 이제도민 포로... 자, 가시죠. 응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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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야 돼, 걸어야 돼.